이건 뭐 별 의미가 없는데. <laughs> 여기 오니까 좀 어떻습니까?
너무 좋네요.
어디에 오셨는데?
어, 용추계곡, 저 함양에 용추계곡 왔는데 또 같은 꿈을 꾸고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 여러 명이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또 기회가 된다면 자주 오고 싶습니다.
아니 일단 옷 보고 좀 씻고 오세요. 죽입니다 정말. 아, 지금 용추계곡에 지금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야, 지금 차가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있네요. 차가 완전히 밀려가지고 차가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야.
함양군 재해 대책본부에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계시는 이곳은 계곡이 깊고 경사가 급하여 여름철 집중호우 시 갑작스런 계곡 급류로 인한 인명피해가 발생하였던 곳으로서 기상정보에 의하면 금일 이곳에 집중호우가 예상된다고 하오니 행락객이나 야영객 여러분께서는 갑작스런 계곡 급류로 인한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지대 이곳은 계곡이 깊고 경사가 급하여 여름철 집중호우 시 갑작스런 계곡 급류로 인한
얼마 옛날부터 배재정은 그 국회의원 할 때 그때부터 이분이.
음, 저 사상 가꿈연대는 지금 어, 사진 찍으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준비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역대 사진 찍자갖고 제일 빨리 모이셨습니다. 빨리 찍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됐어.
언제나 진짜 이런 생각했어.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같이 셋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